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입니다. 자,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진짜 돈이 다시 들어오고 있다는 이 신호를 감지하는 겁니다. 자, 비트코인도 1억 2,500만 원대를 지금 회복을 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이번 주 시장 분위기 자체가 바뀌고 있습니다. 최근 며칠간에 81,000달러까지 밀렸다가 힘없이 횡보하던 흐름이었는데, 자, 그런데 오늘 갑자기 이 큰 탄력이 붙었고, 비트코인만 올라간 게 아니라 알트코인, 특히 도지코인, 솔라나, XRP, 자, 이렇게 시장보다 빠르게 반응을 하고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포인트가 있죠. 단순히 시장이 좋아졌다라는 말로 이 상황을 넘겨서는 안 됩니다. 자, 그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예요. XRP의 오늘 흐름을 보면 하루 만에 지금 3.92%, 4% 정도 상승을 하고 있고, 자, 고점은 3,269원, 저점은 3,072원. 자, 거래량도 무려 1억 8천만 XRP가 넘었습니다. 자, 거래대금 또한 5,800억 원 정도의 규모인데, 자, 이렇게 숫자만 보면 올랐구나 하고 지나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문제는 그게 아니라 누가 이 흐름을 만들었냐 이거예요. 자, 기술적인 흐름을 먼저 한번 짚어볼게요. XRP는 지난 며칠간 계속 이 볼린저 밴드 하단을 눌림 지지선 삼아 움직였죠. 자, 이 말은 더 이상 내려가지 않고 매집이 들어오고 있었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거래량이죠. 오늘은 시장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XRP는 오히려 가격이 올라가면서 이 거래량이 유지가 되고 있는데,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신호죠. 일반적으로 개미들이 들어올 때는 거래량이 튀면서 가격이 움직이는데, 근데 오늘은 그게 아니에요. 조용하게 정확하게 아래 지점에서 매수가 들어왔고 거래량은 점진적으로 유지된 채 가격이 올랐어요. 자, 이건 작은 세력이 아니라 큰 손이 움직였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뜻입니다. 자, 단기 차트로만 보면은 그냥 반등 같지만 이 흐름이 단순한 반등이면 설명이 안 되는 데이터들이 너무 많아요. 자, 이쯤에서 여러분들이 좀 가장 궁금해할 질문을 좀 드릴게요. 이 반등이 진짜 시작의 신호냐, 아니면 그냥 dead cat이냐? 우리는 어떻게 판단해야 될까요? 자, 우리는 이럴 때 단순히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언제 어떤 자금이 어디서 들어왔는가 이거를 봐야 됩니다. 자, 이걸 알고 나면은 단기 반등인지 진짜 상승 초입인지 거의 90% 가까이 판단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저는 이런 흐름이 나올 때 단순한 뉴스 요약이나 시세 나열이 아니라 진짜 흐름을 추적하는 그런 자료들을 좀 모아서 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공유방이 필요한 얘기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구간은 겉으로 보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근데 안에서 움직이는 걸 보면 벌써 다음 준비가 시작되고 있다는 거죠. 자, 오늘 XRP가 가격만 올라간 게 아니에요. 매수 주체가 달라졌다라는 그 느낌을 주고 있죠. 자, 이게 진짜 무서운 겁니다. 이런 흐름은 뉴스에 반응해서 따라가는 그 흐름이 아니고 뉴스보다 먼저 움직이는 자금이 만드는 흐름입니다. 이게 바로 매집의 전형적인 특징이죠. 자, 그런데 말입니다. 같은 날 리플은 무려 5억 개의 XRP를 에스크로에서 해지를 했어요. 자, 그런데 시장은 전혀 흔들리지 않았죠. 자, 이거 진짜 특별한 장면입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 지금부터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밑에 더보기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링크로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이 파란색 링크를 클릭하셔야 돼요.
클릭하시면 전화번호랑 관심 있는 코인을 적으신 다음에 클릭 버튼까지 누르셔야 돼요. 근데 전화번호를 누르지 않으시거나 클릭 버튼을 누르지 않으셔도 저희가 따로 링크를 보내드리지 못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금전 요구 일절 없습니다. 100% 무료인데 사칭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100% 무료라는 점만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성장 가능성이 높은 코인 정보를 제공하고 매수 매도 타이밍, 초보자도 쉽게 따라올 수 있는 투자 전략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 분석부터 트렌드 예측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공유방에 저장해 놨으니까요. 바로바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있죠. 무료 전자책입니다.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를 보시면 기본편, 보조지표편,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가 있습니다. 자, 이동평균선이나 거래량 패턴 분석, 볼린저 밴드, RSI, MACD, 엘리엇 파동 이론 같은 또 피보나치 되돌림도 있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차트 보시는 걸 좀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차트에 대해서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자, 이거를 보시면서 한 10분 정도에서 하루에 15분 정도만 공부를 하시면은 어느 순간부터 그 용어라든지 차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귀에 쏙쏙 들어오실 거예요. 여기가 좋은 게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이런 차트 분석도 좀 공유방에서 간단한 영상이나 실시간 도움을 받으면서 공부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하면 막막한 부분도 방에 들어오시면은 너무나 쉽게 이해가 되시고 또 모르시는 거 바로바로 질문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서 이제 무료 전자책은 달라고 하시면은 저희가 바로바로 드리니까요. 이 링크 클릭하실 때는 꼭 전화번호랑 관심 있는 코인 꼭 적으셔서 전송 꼭 누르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저희가 링크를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시장에서 정말 중요한 이벤트 하나가 있었죠. 바로 리플이 에스크로에서 5억 XRP를 언락했다는 소식이에요. 자, 정확히 말하면 매달 초마다 리플은 에스크로에서 XRP를 꺼냈죠. 이번 달에도 예외 없이 5억 개가 해제가 됐고 총 10억 개 중에 절반이 먼저 풀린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런 대규모 물량 해제를 볼 때마다 거의 자동적으로 아, 물량이 풀렸으니까 하락이 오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실제로 과거에도 XRP는 언락 다음날 조정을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다르죠. 가격은 오히려 4% 이상 올라가고 있어요. 자, 심지어 저점에서 확실히 지지받고 강한 탄력으로 치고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이 5억 개는 어디로 갔을까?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물량은 시장에 바로 던져지지 않아요. 이건 단순한 추측이 아니죠. 실제로 on-chain 데이터를 보면은 해제된 XRP 대부분이 리플이 보유한 내부 지갑으로 다시 이동을 했고요. 거래소로 빠져나간 흔적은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리플이 푼 물량은 팔기 위해서 푼 게 아니라 보관하기 위해서 자, 푼 것이라는 뜻이겠죠. 자, 이거 정말 결정적인 차이예요. 보통의 언락은 공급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 근데 이번에 오히려 시장의 수급은 좀 더 조용해졌죠. 이거는 가격이 오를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다라는 신호입니다.
게다가 타이밍이 좀 절묘했어요. 이 물량 해제가 있었던 오늘, 자, XRP는 비트코인의 회복과 함께 기술적인 반등 포인트를 정확히 치고 올라왔습니다. 즉, 공급 압력이 사라진 자리에 수요가 들어온 구조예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가격을 막을 이유가 사라졌고 올라간 이유는 생긴 구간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저희가 가장 주목해야 하는 건 이 물량이 다시 고래 지갑 안으로 들어갔다는 사실이에요. 누가 XRP를 쌓고 있는가? 자, 그 흐름이 실제로 시장에서 어떻게 나타나는가? 이건 그냥 차트 몇 개로는 절대 보이지 않죠. 지금 리플이 이 물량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느 타이밍에 유출이 나타나는지, 이런 흐름을 실제로 추적할 수 있는 데이터들은 따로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건 기사 하나로 그냥 끝난 문제가 아니라는 거고요. 여러분이 지금 XRP를 바라보는 시점 자체를 완전히 바꿔야 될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타이밍이 실제 매집, 유입, 그 다음에 지갑 흐름을 추적을 하려면 그 데이터가 있어야 되죠. 자, 그게 공유방이 필요한 이유라는 거예요. 자, 어디서 흔들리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어디서 시작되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자리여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연락을 단순한 뉴스로 보지 않습니다. 지금 이 시장은 정보가 아니라 흐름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인데, 자, 여기까지 이제 공급 측면에서 시장이 흔들리지 않은 이유였어요. 자, 그런데 지금부터 이 심리 이야기를 한번 넘어가 볼게요. 왜 우리가 XRP를 바라보는 관점, 보유자가 지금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왜 지금 상위 10%로 들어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지. 자, 이제 시선을 좀 시장 밖으로 잠깐 돌려볼게요. 가격, 거래량, 공급량 이런 차가운 수치 말고요. 지금 사람들의 심리, 그 흐름이 바뀌고 있다는 얘기죠. 최근 암호화폐 분석가 스테프 이스 크립토가 남긴 말이 있는데, XRP 보유자 여러분 축하드린다 라고 하면서 곧 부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단순한 유튜버의 립서비스가 아니에요. 이 말이 퍼진 건 지금 시장에서 사람들이 느끼는 감정의 전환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자, 우리는 늘 시장을 데이터로만 분석을 하려 하지만 진짜 큰 흐름은 사람들이 움직일 때 시작되죠. 이 XRP의 오늘 흐름을 보면 가격이 조금 오른 것뿐인데 트위터나 레딧 그리고 해외 포럼까지 분위기가 좀 달라졌어요. 마치 무언가가 시작되려는 그런 기운이 흐릅니다. 자, 그리고 그냥 기분이 아니라 데이터로도 증명이 되고 있죠. 지금 상위 XRP 보유자 기준을 혹시 아세요? 상위 10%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XRP 수량은 단 2,502개입니다. 지금 XRP가 3,200원 정도 하니까 하나로 800만 원 정도만 있으면 전 세계 XRP 보유자 상위 10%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이 수치 예전보다 낮아졌습니다. 왜냐? 단순히 가격 때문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XRP를 팔고 나갔고 남은 사람들은 다시 모으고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근데 이건 무서운 데이터예요. 왜냐하면은 흔들린 다음에 남은 사람들, 그리고 그들이 다시 모으는 이 타이밍이 바로 시장이 반등하는 순간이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해서 지금 이 구간이 가장 적은 노력으로 상위 그룹에 진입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XRP를 모으는 사람들은 당장 가격을 보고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포지션을 잡는 거야. 그들은 언제 오를까 보다 오를 때 나는 어디에 있냐, 이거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그 포지션을 지금 이 가격대에서 만들고 있다는 거죠. 자, 이걸 우리는 데이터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심리와 구조가 같이 움직이는 순간 시장은 갑자기 움직이는 게 아니라 차분히 조용히 쌓이면서 움직입니다. 자, 그리고 바로 그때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겠죠. 아, 이제 진짜 뭔가 시작다. XRP는 지금 그 시작 직전에 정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이 흐름을 읽을 수 있다면은 지금의 이 조용한 움직임이 절대 작게 보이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심리적 반전에 불을 붙일 수 있는 건 뭐냐? 사람들의 감정과 기대를 공식화된 뉴스가 뒷받침할 수 있을 때 진짜 그때 불이 붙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침 다음 주에 그 공식적인 신호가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바로 미국 재무부가 공개하는 국가 디지털 자산 리스트죠. 자, 다음 주 4월 5일 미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디지털 자산 보유 리스트를 발표를 합니다. 자, 이 발표 단순한 자료 공개가 아니죠. 어떤 암호화폐를 미국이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고 있는가, 이거를 확인할 수 있는 굉장히 상징적인 순간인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리스트에 비트코인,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XRP, 솔라나, 카르다노가 포함될 가능성이 있다. 이런 뉴스가 나온 거죠. 근데 이게 단순한 루머가 아니죠. 지금 이 정보는 트럼프 행정부가 추진하는 디지털 준비금 전략과도 연결이 돼 있어요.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직후에 미국이 특정 디지털 자산을 국가 전략 자산으로 분류하고 글로벌 결제망과 연결된 인프라로 채택하겠다라는 입장을 명확히 밝혔습니다. 자, 그중에 언급된 자산이 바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그리고 XRP죠. 자, 이 말은 무슨 뜻이냐? XRP는 단순히 시세가 오르냐 마냐를 떠나서 미국이라는 나라가 디지털 기반 금융 시스템에 포함시킬 수 있는 후보군으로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동안 우리가 XRP를 볼 때 소송, SEC, 단기 반등 이런 이슈들로만 갇혀져 있었죠. 하지만 이제는 이야기가 바뀌고 있는 거예요. XRP를 둘러싼 정책적 지위 그 자체가 바뀌고 있어요. 그리고 만약 이 4월 5일에 발표되는 리스트에 XRP가 실제로 포함된다? 자, 이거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시장 전체가 XRP를 다시 해석을 해야 되는 그 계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기대감에 따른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더 중요한 건 그 이유입니다. 정책적 인정은 곧 기관의 유입과 결제망 채택으로 이어지고 그건 단순한 가격 상승이 아니라 XRP의 생태계 확장되는 구조적인 변화를 의미를 하죠. 그리고 이미 리플은 중동, 유럽, 아시아 국가들과의 CBDC 파일럿 테스트를 진행 중에 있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미국까지 정책적 수용을 시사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XRP는 더 이상 주변 알트코인이 아니게 되는 겁니다. 디지털 시대 결제 인프라의 레이어, 그 중심에 경쟁할 자격을 다시 얻게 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XRP가 오를까 보다는 XRP가 어디에 쓰일까 이거를 물으셔야 할 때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항상 마지막에 드리는 말씀이 있죠. 자, 차트는 흔들릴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의 마음은 흔들려선 안 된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처음 오신 분들에서 다시 한 번 더 안내드리고 마무리할게요.
밑에 더보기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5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RSI, MACD, 엘리엇 파동이론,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